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설치를 할 겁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이썬 에디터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써도 되지만 그렇게 안 할 거라는 거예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보기가. 그래서 저희는 뭘 설치할 거냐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라는 걸 설치를 할 건데, 근데 저는 깔려 있어요. 깔려 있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지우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같이 하는 의미에서 어, 저는 깔려 있어요. 제거를 한 상태에서 다시 깔아 보겠습니다. 제거가 왜 안 돼? 아, 현재 프로그램 뭐, 뭐 하고 있네요. 제거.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가 아, 뭐, 아 제거 있구나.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뭐 전 제거하겠습니다. 됐어요. 제거를 했고, 자, 어, 여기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요거는 요것도 상고 참고로 여러분들 동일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안 따라 하셔도 되고요. 자, 요거 클릭한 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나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컴퓨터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은 윈도우, 어떤 분은 뭐 리눅스, 리눅스를 쓰는 사람은 거의 못 봤어요. 자, 어떤 분은 맥, 어, 맥오에스 쓰시는 분들 계시겠죠? 자, 근데 우리 학원은 윈도우고 윈도우 유저가 제일 많기 때문에 윈도우로 진행이 됩니다. 그럼 윈도우를 클릭하시면 왼쪽 하단에 얘가 알아서 설치 파일을 받아줍니다. 음. 보이죠? 받아주는 거. 그러면 기다렸다가 다운로드 다 되면 클릭하세요. 자, 저는 뭐 설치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냥 확인 누르고 뭐 얘 누를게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다음 다음까지는 좋아요. 다음까지는 좋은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까실 때 제일 중요한 거 요거 두 개 체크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혹시라도 그리고 바탕화면에 파일 추가 원하시는 분들은 체크하시고요. 그게 아니다 하면 그냥 체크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자, 요게 뭐냐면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보통 파일 열기 하면 어떻게 열어요? 그냥 더블 클릭해서 여는 경우도 있지만 우클릭해가지고 파일을 열어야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우클릭해서. 근데 이거를 체크를 안 하게 되면 내가 파이썬 파일을 우클릭해서 열기가 안 돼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로 열기가 안 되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반드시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체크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따가 또 설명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들은 요 두 개를 반드시 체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하고, 자, 설치하시면 설치는 사실 금방 돼요. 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같은 경우 설치는 뭐 그게 뭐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설치가 기본적으로 된다. 자, 종료 누르면 알아서 뭐 저는 이제 깔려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뭐야 이거. 자, 요거는 삭제를 하고, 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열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아마 이제 요, 요, 근 저처럼 이렇게 열리진 않을 거고, 어, 이게 아마 배경색을 설정하라고 나올 거예요. 뭐 어두운 모드로 할 건지 아니면 밝은 모드로 할 건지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그냥 하시면 되고요. 음, 그래서 지금 뭐 한 거예요? 요렇게 그냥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만 열었으면 사실 성공이에요. 성공. 그래서 일단 설치하고 음, 실행까지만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